오늘도 강변에 돌들이 보고 싶어서 지금 출발했습니다. 출발한 장소는 원주 귀래고요. 어떠한 돌들이 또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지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든 사물들이 겨울옷으로 갈아입었고요. 날이 몹시 춥습니다. 그래도 어흥이는 수석, 수석들이 좋아서 수석밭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안전하게 잘 도착을 해서 돌밭에 가서 다사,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왔더니 지형이 많이 변해 있습니다. 돌들을 싹 끌어 묻었네. 도론에 작은 또랑이 나왔는데 돌은, 돌은 싹 사라지고 포크레인이 와서 다 뒤집었습니다. 그러다 왔으니 후퇴할 수는 없고 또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 돌들이 있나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응원해 주십시오. 화이팅! 아, 돌들이 그래도 드문드문 보이네요. 오, 예뻐라. 아, 뒤쪽은 별로다. 이건 상부 쪽에서 아직 공사를 하고 있는, 공사 진행 중인 것 같아요. 국물이 계속 내려오네. 요거 거의 삼십 에 가까운데 깨져 있어요. 아유, 참 예쁘다. 아, 요것도 청석. 아, 뒤쪽은 평은 단석으로, 일단석으로 좋아 보이네. 여기 또 한 점 보이는데요. 이렇게 좋아 보이기도 해서 한번 꺼냈는데 아직 수마가 좀 많이 좀 떨어지네. 무늬가 아주 까맣게 약간 갈색 계통의 점이 박혀 있어요. 돌 속에 돌이 들어있는데 그다지 뭐 추천할 만한 돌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단돌.
아, 여기 한 점 또 발견했는데 다른 달인데 주위에 받쳐주는 게 너무 없네요. 뒤쪽은. 아우, 요거, 요거 예쁘다. 요거는 석중석. 보십시오. 아, 야, 요거 은근히 매력은 있네. 뒷모습은 별론데, 있고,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요런 식으로 놓고 보셔도 될 것 같네. 한 뼘 정도 크기입니다. 아, 요것도 지금 살짝 매력은 있으나 또렷한 그림이 없어서 아쉽네. 폭포도 안 되고 상경도 안 되고 붓질을 하긴 했는데 작품이라고 볼 수가 없네요. 근데 진행형 요것도 그래요. 요것도 무슨 형이 들긴 들었는데 석질도 좋고, 어우, 뭐 바닥돌이 아직 수마도 좀 많이 좀 떨어지고요. 살짝 매력이 있습니다. 아, 요것도 살짝 매력이 있어 보인다. 아우야, 요거, 아, 이거 뭐 작품이 그다지 좋지가 않네. 모양을 찾지를 못하겠어요. 참 어정쩡하다. 요렇게 수반해 놓고 여기 무늬가 있어요. 그냥 무늬 보셔야 될 것 같아. 토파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은 소품이에요. 아, 요 특이한 수석 한 점 발견했어요. 아, 멋지다. 아우, 갈색 계통의 수석인데 무늬가 정말 찬란합니다.
공작새 같기도 하고 용트림석 같기도 하고. 어우, 아름다운 우주의 세계. 와, 참 멋있다. 어우, 오늘 본 거 중엔 정말 아름답네. 최고입니다, 최고. 진짜 엄지척이에요. 돌이 근데 깨졌어요. 하단부가 깨졌는데 이건 선물 한 점 받아가도록 할게요. 주먹보다 조금 더 커요. 그림 끝내준다. 자연에 감사하면서 아름다운 우주의 세계. 와, 참 멋있다. 어우, 오늘 본 거 중엔 정말 아름답네. 최고입니다, 최고. 진짜 엄지척이에요. 돌이 근데 깨졌어요. 하단부가 깨졌는데 이건 선물 한 점 받아가도록 할게요. 주먹보다 조금 더 커요. 그림 끝내준다. 자연에 감사하면서. 아, 요것도 물때가 많이 껴서 그렇지 돌고래 보십시오. 이거 세필 안 되고 깨졌어요. 가려고 하다가 여기 한 점 발견. 나와가지고 지금 철수 중인데 한 점 발견했어요. 아, 요것도 무늬가 먹물이 잘 들었네. 칼라석 한 뼘 정도 크기인데, 아, 뒤쪽은 없네. 이 앞쪽에만 살짝 있어요, 그림이. 공사장에 와가지고 계속 보여주는 것이 없어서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막판에 한 점 보여주는데요. 요즘에 공사장이 아니고는 돌들이 거의 노출된 곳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요게 앞모습인데 칼라가 정말 기똥차게 들었습니다.
양각으로 앞으로 살짝 이렇게 조각이 되어 있고요. 아주 각인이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지금 뒷모습인데 상경이 가을산으로 보여지는데 조금 약간 지금 흙물도 좀 껴있고 그래서 세척을 하고 있는데, 제가 봐서는 공룡이 날아다니고 그 시절에 진짜 온갖 천지개벽한 돌 같네요. 무늬가 정말 자연이라는 작가가 아주 멋지게 그려놓았는데요. 작품이 너무 좋아서 오늘 후기 올려드리도록 합니다. 억만 년 전에 신비, 멋진 작품 보시고 좋은 기 받으셔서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저 다, 다.
그래서 잔잔하니까 또
그리고 저거 찍으면 있잖아. 의외로.